아, 헛돈 쓴 건 아니구나. 아, 그런 생각이 들 것 같아요. 이게 적당한 향이 나요. 향이 어떤 거냐면, 재구매율 이거 170%, 180% 가야지. 찹찹! <laughs> 우주 글로벌 초소 천지, 마실 수 있는 술, 먹을 수 있는 안주, 찾고 만들고 먹고 마시고 웃고 울다가 시청자와 꽐라되는 오와 좋아 찹찹! 자, 오늘은요, 네이버의 푸드 충북이라는 곳에서 검색해가지고 찾은 불닭발 불막창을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각각 200g씩이고요. 말도 안 되는 가격, 프라이스! 불닭발, 예, 여기는 직화 불막창, 예, 요렇게 두 개 저희가 오늘 먹어볼 거고요. 한 200g 정도면 거기에다 야채 정도를 갖다가 어느 정도 추가를 하게 되면 한 1인분에서 1.5인분? 네, 그 정도 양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적당하다! 3만원 이상 주문하시면 무료 배송됩니다. 이것 말고도 굉장히 많아요. 뭐 뒷고기, 곱창 볶음, 별의별 게 다 있어. 그러니까 내가 볼 때는 아마 우리 김 PD님이 이것만 시키진 않았을 것 같아요. 3만원 이상 시켰을 것 같은데 아마도 냉동실에 아마 제가 먹어야 될, 예, 안주가 이빨 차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laughs> 이제 요리하면서 나는 내 향을 정확하게 맡고 먹고 느끼면서 있는 그대로를 여러분들께 적나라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대로 말씀드릴게요. 똥냄새가 나면 똥냄새가 난다. 예, 뼈가 씹힌다면 뼈가 씹힌다. 예, 이빨에 뼈가 꼈다? 이빨에 뼈 꼈다. <laughs> 야, 이 불닭발이 직화 이 무뼈 닭발이거든요. 야, 이 노동의 대가 묻어나와 있을까요? 제가 볼 때는 뼈가 묻어나올 것 같은데요. 오일을 약간 부은 다음에 중불로 한 3분 정도? 일단은 오늘 아무런 야채도 안 넣을 거기 때문에 잡내가 좀 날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오. 와와와와와와와와. 얘도 하나인데? 약간 숯불에 약간 그 거슬린 듯한, 그런 한, 좀 있어요. 생각보다 양이 많아요. 예. 한 놈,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이 첼렀나? 열둘? 열둘? 그럼 6마리. 딱 6마리가 죽은 거야, 이게. 이제 닭발 징그러워서 못 먹고, 뭐 홍어 같은 것도 냄새나서 못 먹고 그러다가, 이제 영업일을 하다 보니까, 이제 영업 가르쳐 주시는 우리 스승께서, 영업인은 못 처먹는 게 있어서는 절대 안 된다.
홍어를 3일을 달아서 먹었습니다. 예, 튀김맛. 튀김을 먹어야 홍어를 먹을 수 있대요. 예. 고객을 만났을 때 고객이 좋아하는 안주를 내가 만약에 못 먹는다. 그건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이거지. 다 먹을 줄 알아야 된다 이거지. 닭발은 또 이게 또 뼈에서 따가운 그 맛, 그걸 느끼면서 버티면서 살과 뼈를 분리하는 그 느낌에 이게 먹는 거거든. 너무 편하게 먹는 게 아닌가. 자, 이제 요리가 이제 다 됐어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음식의 기본은 매콤입니다. 자, 이렇게 오늘의 안주가 준비되었습니다. 찹찹! 이거는 제가 한 거고 이거는 김 PD가 한 거기 때문에 이거 잘못 먹으면은 이거는 식중독 걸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덜 익은 부분도 있는 것 같고 되게 대충 한 것 같으니까 조심해서 잘 익은 것만.
거의 가게에서 못 드신 거였어요.
아이코, 그러세요. 자, 그럼 오늘도 한번 날려보겠습니다. 찹찹! 아, 반잔. 우리 김 PD가 만든 안주 맛을 먼저 볼게요. 이왕이면 매는 먼저 만든 게 낫거든요. <laughs> 자, 이제 잡내는 없어요. 아, 거의 없다고 봐야 돼, 이 정도면. 오늘 막창 냄새가 별로 안 났나?
아니, 돼지, 약간의 돼지 냄새 나요.
돼지 막창 원래 나는데, 근데 별로 안 나는데, 이 정도면?
그 고유의 냄새 나요?
거의? 아, 근데 이 정도면 뭐 없다고 봐야지. 이거 아무것도 안 한 거예요?
아무것도 안 했어요. 굽기만 했습니다.
아, 괜찮은데요? 뭐 편의점 같은 데 가가지고 냉동식품 팔잖아. 그거 사가지고 몇 번 이렇게 소주 마시려고 안주 몇 번 사 먹어봤는데 얘보다 훨씬 못해. 소스만 짜고 맵고 그래가지고 진짜 이거보다 못한데 이게 훨씬 나아요. 예. 내가 볼 때 괜찮아, 이거. 아, 이거 괜찮아요. 예.
나는 괜찮아.
괜찮아.
나는 지금 막창 구이랑 먹는 데랑 뭐, 이 정도는
야, 이거는 진짜 내가 5, 6천 원에 시켜 먹는 거 이거 양 3분의 1, 2 이거밖에 안 들어있어.
그냥 요거 반은 들어있는데 이런 맛, 이 정도 맛은 아니야, 지금.
맛 없다니까, 그건.
그리고 원래 그게 기본이 전자레인지로 하는 거잖아.
그치.
이것도 전자레인지 돌려도 되긴 할 거야.
찹찹! 요번에는 우리 무뼈 닭발. 일단 첫 번째 뼈가 없어. 진짜 뼈가 없어. 맛있어요. 제가 하나씩 지금 소주 반 잔씩 마시면서 딱 정확하게 한 점씩 딱 먹어봤는데 있는 그대로를 말씀드리면 이건 5,000원, 이건 7,000원. 받고 이제 제가 주고 사 먹어도 아, 헛돈 쓴 건 아니구나. 아, 그런 생각 들 것 같아요. 음식 괜찮아. 맛있어요. 예. 이번에는 이 ASMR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다잉. 담겼냐? ASMR. <laughs> 갑니다. 찹찹.
아, 이게지. 소주는 이래야죠. 목 넘김. 예. 솔직히, 정성은 안 들어갔는데, 이게 조금 손이 좀 가긴 간다. 먹기가 좀 편해. 맛있어, 그리고. 그리고 이게 적당한 향이 나요. 향이 어떤 거냐면, 다 알 거야. 말씀을 딱 드리면, 그건 좀 그렇지 않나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배꼽 만져보신 적 있으십니까? 혹 또는 콧구멍 파보신 적 있으시죠? 그거 냄새 맡죠? 바지 밑에 손 놓고 나서 그거 왜 맡습니까? 자꾸 땡기죠? 땡깁니다. 물리질 않아. 내가 올해 43인데, 아, 요건 물리질 않네. 그런 거야, 그냥. 알잖아. 느낌 빡 오지? 그런 거야. 갑시다. 자, ASMR. 아, 똥똥똥똥이 안 나. 우리 김 PD 넘어갔어. 알거든. <laughs> 야, 이거 마요네즈에 찍어 먹으면 또 맛있다 그러네. 진짜 맛있나? 근데 마요네즈가 이 매운 또 이걸 좀 없애버리는 그런 게 좀 역할을 할 것 같은데? 난 쌍남자니까. 하나 또. ASMR.
형 오늘 못할 것 같아.
안 되네. 간다. 찹찹! 들어갑니다. 솔직히 저 마요네즈에 찍어 먹은 건 진짜 처음이거든요? 솔직히 뼈 없는 닭발 잘 안 먹어. 맛있어. 난 얘가 더 좋아.
취향이니까요. 근데 막창이 맛있더라고요. 제가 먹어보니까.
뼈 닭발을 먹지, 무뼈 닭발을 별로 안 좋아하니까 취향이 이게 내가 아니라서 그렇지. 그리고 이게 솔직히 맛도 이게 조금 더 소스 자체가 조금 틀려. 찹찹! 자, 오늘도 이렇게 맛깔스러운 안주를 만들어주신 우리 김 PD님께 정말 진심 어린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되게 가식적이죠.
아우, 전혀 가식적이지 않아요. 감사합니다, 김 PD님. 찹찹! 행복한 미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야, 이걸 들고 와가지고 두 개 가지고 야채 몇 개 넣고 포장해가지고 이쁘게 포장한 다음에 뭐 그냥 뭐 2만 원, 3만 원 팔 거 아니야. 야, 코로나 끝나면 막창 갈까? 형님들, 찹창 막창 어떻습니까? 찹찹. 찹찹 막창. 찹창 어때요, 형님들? 저하고 어때? 푸드 충북 찹창? 푸드 충북 찹창? 와, 좋아! 찹창!
그만해요.
<laughs>
방송 안 하고 이제 막창 팔.
맛있다, 이거, 진짜. 아니, 맛있어. 아니, 근데, 이거 맛있어. 아니, 닭발도 연락 줘. 야, 왔다. 무뼈, 무뼈! 닭발! <laughs> 자, 네이버 푸드 충북 잘 들어라. 무뼈, 무뼈! 닭발! 빵! 와! 소주와 함께. 찹찹! 최고예요. 푸드 충북. 아, 연락 주세요. <laughs> 닭발은 충북. 광고 주고, 나는 받고, 홍보하고, 소주는 참이슬. 닭발은 충북.
그만해.
연락 줘, 참이슬. 마지막엔 소리가 났으면 해요. 갑니다. 형님들! 막창, 와방, 와, 존맛. 그리고 닭발, 개존맛. 닭발, 닭발, 충북. 여기 뼈닭발도 좀 나오면 좋은데? 뼈닭발도 나오면 난 주문할 의향이 있어요. 예. 그리고 여기는 연락 줘! 찹찹쓰! 마지막 장 가겠습니다. 찹찹! 형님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찹찹! 빠빠빠빠빰빰 빰빠빰빰빰빰빰 빠바라람빰빰빰빰빰빰.